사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우리의 사인 어제까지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주다가 오늘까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타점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물론 여기서 매수한다라고 하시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가는 놈이 간다고 오랜만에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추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데요. 일 차적으로 백이십삼 원 라인, 이쪽 라인에서 일 차로 접근하시고 백이십 원쯤에서 이 차로 접근하시면 저가 매수의 찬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제가 우리 사인 아직도 더 크게 상승이 나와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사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나라 업비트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었고요. 상장했을 때 이 가격을 넘었던 적이 없었죠. 어제를 빼면 말이죠. 이때 가장 강한 돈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 천장에 물려 계신 분들을 모두 다 탈출시켜주고도 더 쐈다라는 것은요, 지금 세력이 매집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동안 큰 파동을 그리면서 왔다 갔다 작은 매집을 했다가 본격적으로 이때 매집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한 번도 추가 시세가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수익률은 최소 천이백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자, 사인 뭐 하는 코인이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다시피 실사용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탈중앙화된 금융으로 요구도가 굉장히 많은 그런 코인인데요. 어제 이러한 상승에서 좀 매물이 나왔던 이유는 부분 익절하신 분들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하다 보면 lockup 해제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사인도 lockup 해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바로 다음 달 사 퍼센트라는 물량이 나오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잠겨있지 않은 물량이 십삼 점 오 퍼센트고요. 잠겨있는 물량이 팔십육 퍼센트라는 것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물량에 야금야금 나와야 하는데 다음 달 사 퍼센트가 남아있고요. 이전에 세력이 더 매집을 해서 한번 펌핑한 다음에 한번 내려 꽂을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조정에서 시가총액이 조금 떨어지고 있지만 중요한 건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수익률이 훨씬 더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는요, 손절을 한다거나 털리는 것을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가 어디를 목표가로 두고 매도할지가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사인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인지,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식의 대응을 하면 효과적으로 수익으로 이끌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에 일 분만 집중하신다면 우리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바뀔 것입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요, 코인 매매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이 제일 답답하셨을까요? 저는요, 차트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니까 흐름이 보이고 대응점도 보이지만 문제는 바로 상승이 나와 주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락할 때 제일 답답했습니다. 이러한 하락도 미리 내부자 정보라던가 기사라던가 이런 부분을 잘 알았다면 대응을 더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정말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재단의 정보와 시황 같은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는 저의 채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때문에 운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구월을 맞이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손실난 계좌들 본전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자 이벤트로 본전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장중에 소통을 하면서 함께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 전량 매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모지 계속 이렇게 클릭해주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매매를 했느냐. 자, 이렇게 저희가 어떤 걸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는지 골고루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찌질하게 손실 난 거는 말하지 않는 둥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디테일하게 제가 얼마를 수익을 내고 함께 얼마를 단타했는지 제가 보여주었었죠. 자, 핫했던 종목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백팔십육 퍼센트라는 상승률을 나타낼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렇게 함께 매매를 하셔서 본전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 방 너무 들어오고 싶다. 같이 매매는 하지 않더라도 이런 정보 같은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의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무료로 입장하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은데요. 우리 모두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를 빠른 시일에 퀀텀 점프 시키려면 최근 시장의 트렌드를 잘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트렌드만 잘 파악하셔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뭔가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 가에서 코인 하나 또 새롭게 출시했죠. 단숨에 칠조 원을 벌고 행복해하는 우리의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라는 이름이 붙어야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요즘의 코인 시장, 올해 초 트럼프 밈코인 만 팔천 퍼센트 상승, 트럼프 밈코인이 성공적으로 출시하자마자 멜라니아 코인까지 출시했죠. 그 결과 이만 사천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얼마 전에 월드리버 파이낸셜 상장으로 인해서 트럼프 일가가 칠조 원이라는 돈방석 잭팟에 앉았는데요. 가족 사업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가 언급을 하거나 트럼프 일가가 매수한 코인들 위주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부터 솔라나, 이더리움, 테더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번갈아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이 없는 구독자 여러분들만 이만 퍼센트는 무슨 오 퍼센트도 수익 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하고 정보도 없었는가, 그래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인 박탈감과 소외감을 느끼셨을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구독자 여러분, 트럼프 일가는 계속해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공개를 하고 흔적과 매집을 남겼었습니다. 우리가 그 정보의 양을 흡수하기가 어려웠을 뿐 여기 보시면 진작에 삼월부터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매집했던 코인이 하나 있죠. 월드리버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요, 팔월 말부터 야금야금 올리더니 구월 달에 본격적으로 매집 시작하고 있는 이 트럼프 밈코인, 멜라니아 밈코인 이후에 이을 수익 이만 퍼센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준비하는 그 밈코인. 여러분, 트럼프는 원래부터 친암호화폐 적이었고 그 아들들 일가도 지금 코인 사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우리가 구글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밈코인이 무엇이냐, 제 구독자인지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발산 직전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코인 이름이 무엇인지 영상에서 모두 공개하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었는데요. 영상에서 공개하다 보니 여기저기 소문이 퍼져서 우리 소수의 대박도 아니고 수급도 꼬이고 원하는 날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해주셔서 고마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이 이만 프로의 새 밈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이만 프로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직도 이만 프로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이러한 수익률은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 현실의 세계입니다. 지금은 누구도 코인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번 불장, 이번 정보 저의 구독자라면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모두에게 기회는 동등하지만 우리가 선택을 하고 안 하고가 졸업과 횡보를 결정하시는 거겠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가 졸업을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저의 손을 잡고 마지막 발상 직전, 그리고 새롭게 출시할 이 밈코인을 잡으시길 바랍니다.